진심을 담아내는 인터뷰 스튜디오, 여기는 담백입니다. 한국 체육의 역사가 올해로 100년이 됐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한국 체육의 역사와 의미를 알리는 다양한 행사가 마련돼 있다고 하는데요. 이승현 변호사는 스포츠, 굵직한 명장면 하면 뭐가 떠오르나요?
최근에 좀 기억나는 게 한화가 이제 불멸의 기록을 세울 뻔했다가 18연패를 끊고 드디어 이제
아, 네네.
아, 2연승 중입니다.
<laughs> 연승을, 예, 맞아요.
네.
<laughs> 그게 좀 기억이 되네요.
요즘 이제 아쉬운 게 코로나 때문에 일찍 시즌이 마감된 농구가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아,
그렇죠.
지금쯤 이제 마지막 챔피언 결정전들을 하고 있었을 텐데, 그래서 요번 이제 돌아오는 겨울에는 좀 코로나가 좀 종식이 돼서 다시 한번 좀 체육관에 좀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있어요.
네. 아,
무관중 경기 참 아쉬워요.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laughs>
예, 하루빨리 코로나가 좀 잠잠해져서 저희가 현장에 가서 우리 스포츠 선수들을 열심히 응원할 수 있는 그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오늘 모두 모두 힘내시라고 파이팅 하면서 시작해 볼까요?
네.
예.
좋죠.
자, 담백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모두 파이팅!
파이팅!
네. 자, 저희 힘찬 기운 담아서 오늘의 손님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 스튜디오 담백 오늘의 손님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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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우.
와.
저희 스튜디오를 위해서 오늘 의상을 맞춰주신 것 같아요.
예.
예.
일단은 저희가 한기범 감독님 이후로 <laughs> 최장신이 나오셨어요.
아마도 네.
예. 우리 사실 우리 담백의 최장신은 원래 손지아 아나운서였는데 실례지만 지금 키가 몇이세요?
느낌은 많이 다르지만. <laughs> 네, 저였어요.
186이에요.
86.
네.
와.
예.
비율이 좋으셔서 그런가 더 커 보여요.
그러니까요.
예.
자, 자기소개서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먼저 생년월일인데요. 1984년생. 그러면 범균
서른.
저보다는 누나.
씨보다는 누나.
네.
신체적 특징, 거짓말 하셨어요. 8등신이라고 적어주셨는데 제가 봤을 때는 9등신을 좋게 넣었습니다. 네.
거의 10등신급이에요.
그러니까요. 약간, 그쵸?
모델, 예, 모델 같은 비율이죠.
모델 중에서도 최장신 모델 아닙니까?
모델이라면 아마 여자 모델 중에서는 가장 클 것 같아요.
그죠?
네.
186이면.
최근 관심사 세 가지 적어주셨는데 책, 맛집, 그리고 아이돌이거든요.
오, 아이돌을 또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오.
네.
아이돌 누구 좋아하세요?
저 세븐틴이랑 오마이걸 좋아합니다.
오.
야, 우리 원래 있던 FD가 세븐틴 진짜 좋아했는데. 네, 세븐틴 보러 나갔어요, 그냥.
맞아요.
아쉽다. 캐럿으로 만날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아,
캐럿이요?
네, 그러니까 세븐틴 이제 팬클럽 명이 이제
아, 당근이란 뜻인가 봐요? 당근이란 뜻인가 봐요?
아니요.
Carrot.
<laughs> 캐럿 이건 다이아.
아니에요?
고수당이에요.
아니에요?
모르면 그냥 가만히 있어야 돼.
캐롯 아니고 캐럿.
아, 그렇구나.
네, 노래도 많이 좋아하시겠네요?
네, 늘 즐겨 듣고 있어요.
자, 그리고 지금의 일을 하게 된 계기가 언니가 하는 게 재밌어 보여서라고 적어주셨는데 그러면 언니랑 같은 일을 하시는 거네요.
네, 최근까지도 언니랑 계속 같은 일을 했었어요.
언니는 키가 몇이에요?
언니는 180이요.
큰 집안이네.
예. 유전자를 그대로 물려받으셨습니다. 자, 이제 어떤 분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를 표현할 수 있는 단어, 동안, 회춘송이, 국가대표, 서브루틴.
네.
네.
한송이 선수죠? <laughs> 네. 근데 본인 입으로 한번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안녕하세요. KGC 인삼공사 한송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하나, 둘, 셋, 넷. Left and right, left and right, left and right, whip it, whip it. Left and right, left and right, left and right, whip it, whip it. 같이 가보자 걱정 없이 더더 확실하게 follow me. Left and right, left and right, left and right, whip it, whip it.
네, 여자 배구가 확실한 인기 스포츠로 자리를 잡았잖아요.
예.
그 주역을 저희가 오늘 모셨습니다.
네.
KGC 인삼공사 한송이 선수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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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들도 많이 아쉬워하고 있어요. 좀 시즌이 빨리 끝나서.
네.
네.
시즌이 좀 끝까지 마무리를 하지 못하고 종료가 된 부분은 저뿐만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 좀 다 아쉬워했어요. 그리고 특히나 저희 팀이 이제 후반부에서 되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던 그 시기에 종료가 돼서 더 많이 아쉽기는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정말 되게 재밌었던 시즌이고 저 스스로도 많이 특별했던 그런 시즌으로 기억이 될 것 같아요.
네.
뭐 어떤 점이 특별한 건가요?
최근 한 2, 3년 정도? 2, 3년 정도 되게 부진했었는데 그런 부진을 조금 이제 다시 만회를 했었던 시즌이기도 하고 이번 시즌 중간에 5년 만에 다시 대표팀에 들어갔었고 이제 시즌 종료 후에 시상식을 할 때 베스트 7에 선발이 돼서 네, <laughs> 그렇게 수상을 했었습니다.
이야. 이야.
맞아요, 맞아요. 이 정도면 거의 뭐 최고의 한 해를 보냈다고 해도
예. 예, 맞아요.
네.
과언은 아닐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또 FA 재계약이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2년 재계약하셨어요.
네. 팀을 이끌었던 부분이나 아니면 또 개인적인 그런 좋은 모습들을 보였던 거를 높게 평가를 해주셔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금액이 좀 100% 만족입니까? <laughs> 어떻게 됩니까? 이게 정확하게 들어가야 됩니다.
제가 나이가 이렇게 적은 나이가 아닌데 이렇게 연봉이 상승을 한다는 게 사실 쉽지가 않은데 구단에서 되게 좋은 대우를 해주신 것 같아요.
상승한다.
네.
그럼 구단 대표님에게, 구단주님께 한마디 해주세요. 네.
네, 이번에 되게 좋은 대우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2년 후에도 <laughs> 좋게 잘 계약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2년 뒤가 기대가 됩니다.
이 재계약 소식은 지역에 있는 팬들에게도 정말 반가운 그런 소식이었거든요.
네.
이번 시즌에 우리 한송이 선수가 어떤 활약을 펼쳤는지 저희가 화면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고 올게요.
한송이!
네, 이게 지금 한송이 효과예요. 올 시즌 최다 블로킹을 또 경신하고 있는 한송이 선수고요.
이한비 쪽으로 블로킹 성공 한송이.
야, 그렇죠.
길어요.
오버예요.
다이렉트 한송이 득점.
Yeah. 다시 돌아왔지. 내 이름 린 swag을 뽐내. Woo. They call it 왕의 귀환. 후배들 바빠지는 중 신발끈 꽉 매고 스케줄 all day. 내 매니저 전화기는 조용할 일이 없네. 15년을
진짜 영상을 보니까 진짜 회친송이가 왜 나온지 딱 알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은 한번 이번 시즌 활약을 위해서 따로 준비하셨던 게 있습니까?
최근 한 2, 3년 동안은 제가 여러 포지션을 했었어요. 원래 포지션이 레프트였었어서 레프트 연습도 하고 센터도 하고 라이트도 하고 뭔가 이렇게 한 포지션에 이렇게 집중을 할 수 없었던 상황인데 처음으로 이제 센터에 올인을 하고 센터에 대한 연습만 이렇게 했었던 시즌이었는데 그게 저한테는 좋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 포지션을 했던 것보다는.
포지션을 변경하는 것 자체가 사실 굉장히 어려운 거 아닌가요?
네, 그리고 또 저 같은 경우는 그 당시에 이제 저희 소속팀에 있었던 센터 선수들이 FA로 다른 팀을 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말 그대로 팀의 센터가 안 남은 거죠. 감독님께서 너밖에 할 사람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솔직히 되게 싫어했어요.
그죠.
아.
싫어했고, 근데 왜 나야?
그지.
그러니까요.
왜냐면
아니, 다른 애들도 있고
그렇게
어린 애들이
<laughs> 나는 레프트 잘하고 있는데 내가 내 자의로 뭔가 이렇게 포지션을 변경을 하고 했던 거라면은 더 열심히 했을 수도 있겠지만 그 상황이 아니니까 막 그냥 배구가 너무 싫어졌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 상황에는. 그리고 막 어깨가 아팠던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센터를 하면서 어깨가 너무 아픈 거예요. 나중에 검사를 해보니까 이제 힘줄이 좀 파열이 됐다.
음.
그러니까 나는 이제 점점 더 얘가 센터가 너무 싫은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좀 초반에 계속 마음 잡기가 어려웠었던 것 같아요.
그랬는데 어떻게 이제 극복을 하고 베스트 7까지 오르신 거예요?
예.
제일 크게 달라졌던 거는 마인드가 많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 아직도 나를 선수로서 인정을 해주고 나를 필요로 하는 구단이 있다는 거에 대한 감사를 많이 느꼈을 때, 아, 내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으면 안 되겠구나. 마인드가 바뀌니까 좋은 성적으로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찌 보면은 심각하게 은퇴를 고민했을 수도 있는 상황에서 <laughs> 마음을 다잡아서 그 포지션을 소화한다는 건 참 대단한 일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레프트로서도 많은 것을 이뤘지만 아직 센터로서는 진짜 보여준 게 고작 저는 한 시즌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번 시즌 반짝하고 마는 게 아니라 이제 다음 시즌에도 아, 얘가 정말로 센터로서 이제 성장했구나 이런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제가 일단 뭐 센터 포지션을 현역 선수 때 했기 때문에 센터 포지션이 좀 하는 일도 많고 좀 힘든 포지션인데 저 개인적으로는 충분히 한송이 선수가 그 포지션 변경을 해서 잘해낼 거라고 좀 예상을 했었고요. 그 예상과 뭐 다름없이 훌륭한 활약을 해줬고 센터에 대한 그런 재미를 좀 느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더 좋은 활약을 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뭐 지금도 굉장히 잘하고 있고요. 훈련할 때도 그렇고 뭐 평소에 생활 시간에도 그렇고 후배 선수들을 굉장히 잘 뭐 이끌어주고 있고 본인이 앞장서서 굉장히 열심히 해주고 있기 때문에 후배 선수들이 그거를 보고 충분히 본받을 수 있을 거고요. 밑에 후배들도 뭐 한송이 선수만큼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KGC 인삼공사 배구단의 분위기도 궁금해요.
엄청 밝아졌어요. 지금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선수 스스로 더 노력하고 자기 자신을 발전하기 위해서 더 많은 노력들을 하고, 그리고 또 훈련할 때도 감독님께서 원체 이제 분위기를 이렇게 좋게 주도를 많이 해주셔서 그런 분위기에서 훈련을 하다 보니까 좀 더 능률이 많이 오르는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음.
끝이 너라면 난 힘들어도 웃어볼게. I'm going with you.
야, 요즘 사실 이제 배구계에는 유명한 자매가 있죠.
그렇죠. 스타 자매가 있죠.
우리 이재영, 이다영 자매가 있는데 사실
이재영. 네. 원조는 연희예요.
원조는 맞네요.
원조예요. 네.
네.
예.
언니가 한유미 선수, 지금 해설위원으로도 활약하고 계시죠.
네. 해설위원, 네.
자기소개서에서 지금 일을 하게 된 이유에 언니가 하는 게 재밌어 보여서라고 적어주셨거든요.
네. 네.
그러면 언뜻 생각하기에 언니가 배구를 권유한 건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권유한 거는 아니고 이제 저랑 언니랑 같은 초등학교를 나왔었는데 언니가 그냥 진짜 우연히 배구부에 들어가게 됐어요. 나는 이제 학교 끝나면 언니 뭐 하나 이렇게 구경 다니다가 어릴 땐 그게 이제 그냥 재밌어 보였던 거예요.
네.
재밌으니까 나도 나이가 되면은 언니 하는 거 해야지. 그러니까 막 맨날 막 방과 후면 가갖고 언니 뭐 하나 이렇게 막 보고 있고 언니들 훈련하면은 따라가서 막 공 주워주고 이렇게 해서 그냥 자연스럽게 배구를 시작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두 분 다 그러면 어릴 때부터 키가 좀 크신 편이었나요?
아니요, 둘 다 조금 좀 작았던 편인 것 같아요.
어릴 때는?
초등학교 때는 작았다가 한 중학교 2학년, 3학년 그때 막 한 십몇 센치가 막 크면서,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21살까지 키가 컸어요.
초등학교 때까지는.
어휴.
그러니까 이제
아, 이제 그만 커야 되는데. 근데 배구하는 입장에서는 키가 큰 게 나쁜 게 아니잖아요.
네. 네. 엄청 유리한 조건이죠.
네.
근데
근데 매년 크면 걱정되죠.
내가 언제까지 클까?
나 이러다 2m 넘는 거 아니야?
자, 이번에는 공격 성공 한송이.
Again, another perfect 10. Sometimes we gotta let it out. I feel it all the time. They're always on my mind. They bring me up when I am down.
다른 분들이 보시기에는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근데 저도 여기까지 오면서 되게 크고 작은 어려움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중학교 때 이제 아빠가 트럭 운전을 하셨는데, 이렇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트럭을 도둑 맞으셨어요. 그냥 화물, <laughs> 네, 화물 트럭을
어?
통째로?
네, 통째로 그냥 자고 났더니 없어져서 그냥 그 트럭이랑 그 이제 화물을 실어 놓으셨는데 그 화물까지 다 분실을 하셔갖고 이제 그런 것들을 다 배상을 하시고 한 번 더 이제 트럭을 구매를 하시고 했는데 또 이렇게 한 번 더 예, 훔쳐간 거죠.
통째로 그냥? 오. 와. 또 분실이?
쉽게 얘기하면
아니, 트럭을 어떻게 훔쳐가?
아니, 트럭을 어떻게 훔쳐가?
이야, 놀랍네요.
네, 그렇게 돼서 그러면서 되게 집이 어려워졌던 것 같아요.
운동에 집중하기가 상당히 어려웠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냥 마음이 안 좋아서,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부모님들이 힘들어하시는 거를 보니까 지금 내가 여기서 뭔가 투정을 부릴 수도 없는 상황이고 그만두면은 또 이제 부모님이 나까지 다 케어를 해 주셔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뭔가 다른 생각을 할 겨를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실업팀에 또 받자마자 또 집안을 일으키셨어요. 또 자매가, 그죠?
네, 그러니까 제가 가기 전에 이제 언니가 먼저 프로에 입단을 해서 그러면서 이제 조금 빚도 좀 청산하고 그다음 또 이제 3년 뒤에 제가 가면서 이제 또 제가 받은 계약금으로 그걸 다 이제 부모님
네.
야.
드려서 이제 그러면서 이제 빚이 많이 청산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
부모님들에게는 우리 따님들이 힘이 굉장히 많이 되셨겠어요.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네, 이제 가족 모두가 감사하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운동을 한다 해도 프로에 이렇게 잘 갈 수 있는 선수들이 몇 없는데 그래도 다행히 저나 언니는 그래도 좋은 조건으로 잘 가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되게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야.
한유미, 한송이 자매가 사상 첫 자매 대결을 펼쳐 관심을 모았습니다.
2살 터울인 한유미, 송이 자매는 한송이가 올 시즌 도로공사의 새내기로 입단하면서 네트를 사이에 두고 서로 이겨야 할 상대로 만났습니다.
오늘은 안타깝게 졌는데요. 다음 경기 때는 잘해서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져가지고 다음에는 설욕전 한다 그러는데 어떠세요?
절대 지면 안 되죠.
지금부터 속내 불날 때까지 박수. 이때다 싶으면 쳐 박수. 저기 저기 이리 어제 우리끼리 신이 나지. 이 노래 끝까지
부모님은 이제 서로 이제 자매가 시합을 하면 누구 팀 응원해요?
그러게요.
그러게요.
그 해에 조금 성적이 안 나는 팀.
아, 오히려
아.
네, 그러니까 이제 네, 같이 성적이 좋으면 참 좋겠지만 그럴 순 없잖아요.
아픈 손가락을.
그래서 조금 덜 이기는 팀을 응원을 많이 하세요.
돌이켜 생각해보면 누굴 더 응원을 많이 하셨을까요?
그 팀과 상관없이 저를 많이 응원하셨던 것 같아요.
왜요?
내가 느낄 땐 그런데. <laughs>
아, 요거는 뭐 언니 얘기도 한번 <laughs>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일 수도 있겠네. 그럼 언니가 은퇴를 하시고 이제 KBS 해설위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지금도 뭔가 이렇게 선수 생활 하는데 도움을 주는 조언들을 해주고 그러나요?
네. 네네네.
많이 해주실 것 같은데.
네, 저희 팀 경기가 끝나면 전화를 항상 물어봐요. 오늘 우리 뭐가 안 됐어?
어. <laughs> 어.
아니면 우리 오늘 뭐가 잘 된 것 같아? 이런 걸 얘기를 하면은 언니는 이제 조금 더 넓게 보잖아요.
어.
그죠.
이제 다방면으로 보기 때문에 너네 오늘 뭐 리시브에서 뭐 좋았어.
음, 음.
아니면 어떤 패턴을 가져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 라는 얘기를 언니가 좀 많이 해줘요.
어.
언니한테 많이 도움받으시겠어요.
네.
본인이 생각할 때 나의 최고의 전성기는 언제였어요?
저는 사실 지금도 전성기라 생각을 해요.
그죠?
올 시즌 너무 좋았고 그렇지만 가장 최고의 전성기는 한 2012년 한 20대 후반부, 12, 13 정도 그때.
13, 14 정도까지.
그때 보니까 많은 일을 이루셨어요. 국가대표 레프트로 언니와 2012 런던 올림픽 가셔서 4강
네.
4강.
신화.
네.
오, 야.
네. 그리고 2014년에 인천 아시안게임에서는 금메달 따셨어요.
금메달도 있죠.
네.
네.
<laughs>
지금까지 이렇게 이룬 성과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성과가 어떤 거예요?
런던 올림픽 4강.
4강.
4강?
네. 저희가 4강 올라왔던 게 36년 만이어서 그리고 예선 통과도 어려웠었어요.
와.
사실 그러니까 전문가들이 예측을 했을 때 아, 예선 통과도 쉽지 않을 것 같다라고 했을 정도의 죽음의 조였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통과를 하고 8강을 올라가고 4강을 이뤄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저는 되게 뜻깊지 않나.
네.
<laughs>
네. 아.
그때 당시 일본한테 사실은 좀 아쉬운 점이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4강에서.
맞아요.
네.
그래서 다시 한번 꼭 만났으면 좋겠어요. 꼭 한번 만나서 내가 그때 너무 아팠던 그 경험을 돌려주고 싶어요.
네, 네. 돌려주고 싶다.
이야.
이게 좋게 얘기하셨지만 복수하겠다.
네. 진짜 투사 같아요, 정말.
그거잖아요. 네.
사실 이제 올해로 19년 차 맞으시죠?
와.
아, 대단하신 거예요.
진짜 대단하시네요. 막내 선수는 나이가 어떻게 돼요?
20살,
그러면 지금 몇 살 차이야?
나이 차이가 꽤 돼요.
17살.
<laughs>
17살.
예. 그러면 대선배로서 언니로서 뭐 이런저런 이야기 많이 해 주시죠?
어휴.
뭐.
많이 해주려고 하죠. 저는 이제 선수 생활을 되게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뭐 이제 훈련할 때 언니 저 뭐가 안 되는 것 같아요 라고 많이 질문을 해요. 그러면은 저는 이제 다양한 포지션을 해봤으니까 너 지금 이렇게 뭐 스텝을 좀 더 빨리 밟아야 돼. 아니면 뭐 네가 지금 네트랑 너무 가까워서 지금 너가 뭐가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약간 플레잉 코치신
네.
그러게요.
것 같은데요.
그죠?
눈여겨본 후배가 또 있으실까요?
저희 팀의 같은 포지션에 박은진 선수라고 있어요.
네.
와, 얘는 정말 잘하는구나. 그러니까 내가 부족한 면을 많이 갖고 있고 앞으로가 더 많이 기대가 되는 선수여서 향후 한 10년 동안은 한국 센터를 책임을 지겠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와, 박은진 선수 이거 화면 보면 더
<laughs> 그러겠네요.
뿌듯하겠다.
열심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겠어요.
네.
예.
그렇게 언니가 봐주시는 거에 되게 감사하고 네, 조금 조금씩 언니한테 더 많이 배워서 언니가 그렇게 말씀해 주신 거에 대해서 그 말이 진짜라는 거를 조금 조금씩 증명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뭐 개그맨도 그렇고 운동선수도 이렇게 군기 문화 같은 게 있다. 그런 걸 약간 생각하는데 실제 그런 게 있나요?
저 어렸을 때는 진짜 심했어요. 그러니까 거의 선배 언니들이 막 이제 흔히 얘기하는 신, 막 그 정도로 막 언니들한테 막 말도 제대로 못하고 언니들
어, 음,
네.
오면 네, 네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요즘에는 거의 없어졌죠. 그냥 말도 되게 편하게 하고 장난도 잘 치고 훈련할 때도 그냥 무조건 시켜서 해가 아니라 이제 자기 의견을 얘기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어, 음, 음, 어.
지금 과연 후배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지 저희가 인터뷰 준비해 왔어요.
아니, 진짜. <laughs>
함께 보시죠.
딱히 막 운동하거나 평상시에는 그런 나이 차이 되게 못 느낄 정도로 편하게 해주시고 재밌게 잘 얘기하고 하는 편이라서 나이 차이는 딱히 못 느끼는 것 같아요.
저희 막 요즘 유행하고 그러는 거는 저희보다 송이 언니가 더 먼저 알고 오히려 저희한테 알려줘가지고 그런 거에서 막 나이 차이 느끼고 그러지는 거예요. 오히려 배우고 있어가지고.
포지션은 달라도 꼭 닮고 싶은 어른이 되고 싶은 그런 사람은 송이.
제일 고참 언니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편하게 얘기하고 장난칠 수 있는 언니고 이제 운동으로서는 되게 배울 것도 많고 닮고 싶은 점도 많은 언니인 것 같아요.
되게 그냥 인생에 도움될 만한 그런 얘기 많이 해주시고 그랬어요.
기억에 남는 게 혹시
주식 얘기.
뭐 팀 분위기도 좋아졌고 이제 뭐 새로운 포지션도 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생길 정도로 이렇게 여유가 생기신 것 같은데 배구뿐만 아니라 평소 생활에서는 여유를 어떻게 찾으십니까?
네. 훈련을 할 때 수요일 오후에 훈련이 없어요.
네.
친한 후배들이랑 가서 매주 수요일마다 이제 대전의 맛집에, 예, 대전 맛집을 찾아가서 막 저희끼리 와, 여기 너무 맛있다 막 이러면서 막 좀 평가도 하고 야, 다음 주에 어디 갈래 이렇게 해서.
오, 대전의 맛집을. <laughs> 어, 사주시는 거죠, 당연히 후배들이.
네, 제가 식사는 항상 다 제가 사고.
<laughs> 아, 정말 맛있었던 맛집 또 하나 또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상호를 얘기를 하면 안 되죠. <laughs> 그러니까
아니, 삐 처리하면 돼요.
메뉴?
<laughs> 저희가 이제 국밥집을 갔었어요. 국밥도 팔고 육사시미랑 육회도 팔고 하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갖고 거기를 한번 후배들이랑 같이 갔었다가 얼마 전에는 남자친구랑도 또 갔어요. 그래서 남자친구한테도 여기 어때?
네.
이러니까 와, 여기 진짜 맛있다. 이렇게 해서.
가봐야 되겠네.
친구는 그 저희가 알고 있는 분,
한송이 선수가
네,
네, 맞죠?
그렇죠.
그분.
네.
<laughs> 한송이 선수가 음식 얘기와 남자친구 얘기가 나오니까 하얀 이를 막 완전히 드러내고 <laughs>
예.
네.
웃으시네요.
아니 이게 대전을 좀 많이 요즘은 이제 돌아다니시고 투어하시는데 키가 또 크시니까 많이들 알아보실 것 같아요.
네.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알아보시는 것 같아요.
네.
아니면 이제 알아보시지만 이렇게 아는 척을 안 하시는 걸 수도 있겠지만,
음, 저도 후자한테요.
저는 후자에 한 표.
<laughs>
<laughs> 그냥 근데 오히려 좀 편하기도 한데 한편으로는 아, 내가 인지도가 이렇게 떨어졌나 <laughs> 이런 생각도 들기는 하는데 아, 내가 더 열심히 해야겠죠.
네.
<laughs>
대전도 좋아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 대전 팬분들이 또 기대할 만큼 다음 시즌 어때?
음,
우리 인삼공사 기대해도 됩니까?
그럼요. 네, 저희 진짜 잘 준비를 하고 있고 저희가 이제 시즌 마지막에 되게 좋은 모습을 보여드렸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근데 그게 끝이 아니라 이 분위기를 계속 이어가서 다음 시즌 초반부터 끝날 때까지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
또 프로리그뿐만 아니라 이제 도쿄올림픽 연기가 됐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아마도 선수 선발이 다시 이루어질 것 같은데 그때도 또 자신 있으신지도 궁금해요.
네. 무조건 가야죠.
네, 가야죠.
네. 무조건 가야 되고, 물론 모든 선수들한테 절실하고 간절하겠지만 저, 연경이, 수지 이런 선수들한테는 진짜로 마지막 올림픽이라는 생각이 강하기 때문에 그냥 그런 간절함들이 또 저를 또 계속 자극시킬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자극제들이 또 제가 성장할 수 있는데 큰 역할을 할 거라 생각을 해서 내년 올림픽에는 꼭 가야죠.
음, 음, 예. 어, 기대되네요, 저도.
<laughs>
후배 한 명은 못 가겠네요.
<laughs> 그렇게 되나요?
걔네한테는 앞으로 시간이 더 많잖아요.
네.
<laughs>
우리 한송이 선수와 오늘 이야기 나눴는데요. 배구에 대한 열정 또 진지함 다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어떠셨어요, 인터뷰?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하는 거는 또 많지 않은 일이어서 긴장이 됐었는데 너무 편하게 해주셔서 그냥 인터뷰를 하면서 조금 더 이렇게 긴장도 많이 풀리고 편하게 얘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아이고.
어떻게 오늘 오전 훈련을 못했는데 기분이 좋으십니까?
나쁘지 않아요. <laughs>
이제 저희 질문 중에 항상 드리는 질문입니다. 한송이 내 이름으로 삼행시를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런 거 한 번씩은 다 해보잖아요, 자기 이름으로.
잘 안 시켜요.
안 해보셨어요?
준비되셨어요?
오늘
네, 준비되셨으면
네.
띄워주시면
할게요. 한,
한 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매력을 가진
송,
송이입니다.
예.
오,
이,
이제 빠져보세요.
오, 에이, 준비하셨네요.
야, 와, <laughs> 아이디어가 넘치시네요, 정말.
되게 낯뜨겁네요, 이게.
와.
<laughs>
아, 잘하셨습니다.
그런 것 치곤 굉장히 자연스러우시네요.
예, 너무 잘하시는데요? 예.
네네. 지난 시즌만큼이나 이제 다가오는 시즌도 한송이 선수도 그리고 팬들도 함께 웃을 수 있는, 함께 행복할 수 있는 네, 그런 플레이 보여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항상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중단돼서 저희도 아쉽고 팬분들도 많이 아쉬웠겠지만 이번 시즌에는 준비 잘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응원해주세요.
이제 더 열심히 하고 더 좋은 성적을 내겠다는 그런 걸로 더 열심히 다들 운동하고 있으니까 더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더 좋은 성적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응원해 주세요.
KGC 화이팅!